자, 다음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그 커피에 대한 이제 전파된 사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따라합니다. 칼디의 전설.
칼디.
칼디의 전설 들어보셨나요? 칼디.
칼디 여기 책에.
책에서 봤어요. 예, 대단합니다. 공부를 많이 하셨네. 자, 누가 있었다? 칼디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칼디는 뭐 하는 친구다?
칼디.
네.
염소 그거 아닐까요?
오, 예, 예, 맞아요.
염소 관리.
예, 염소는 몇 종류가 있다?
두 종.
먼저, 자, 염소 계통이 고트 형태가 있고, sheep 형태, 양들 형태가 있는데, 자, 염소들은 이제 산을 잘 타니까 방목을 해서 키웠어요. 방목을 해서 키우는데, 밤 되면 어떻게 해요?
집에 돌아와요.
데리고 와야 되잖아. 데리고 와야 되는데, 얘네들이 돌아오긴 돌아왔는데, 어떻게 하더라? 안 데리고 오면 어떻게 돼요?
안 자고 계속 돌아다녀요.
오, 그래. 공부를 많이 했네. 안 자고 막 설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피곤해요, 안 피곤해요?
아, 아, 주인은 피곤하죠.
아니, 주인은 피곤하지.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생각을 해보니까 다음날 이제 또 방목하러 풀어가지고 어떻게 했다?
봤어요. 염소를 봤어요.
얘네들이 뭘 먹는가를 살펴보니까 뒤에 보세요. 뒤에 빨간 체리들을 따먹는 거예요. 염소들이. 이해가 되세요? 맛있다고 따먹으니까 자기도 이제 그걸 먹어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다?
갑자기 피로도 사라지고.
오, 예. 그래서, 오, 대단하다, 스토리를. 그래서 어떻게 했다? 그걸 가지고, 이제, 수피교라는, 이제, 그, 종교를 연구하는 옛날에 이제 수도성, 이제 이 이슬람의 이제 좀 한 종파 같은 건데, 거기에다가 가서 물어봐요. 그러면 이제 거기에 수도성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 뭘 한다? 약초 같은 거 막 연구를 하는 거예요. 나무 뿌리 가지고 이제 술에서 담궈 가지고 약효를 빼내고, 이해가 되시죠? 왜? 사람들한테 이제 막 기도하러 오고 또 자기네들이 이제 기도하면서 뭘 해요? 영감을 받고 이런 거. 근데 이제 커피를 마시고 해보니까 어떻더라? 좋아요, 안 좋아요?
좋아요.
굉장히 좋죠, 그죠? 그래가지고 이제 점점점 퍼져나가게 되는 거예요. 그곳에 가면, 그 수도원에 가면 음료를 주는데 그걸 마시면 어떻게 되더라? 밤에 잠이 안 오고 아주 기도가 잘 이루어진다. 커피 마시면 자요? 잘 자요? 못 자요?
저는 그냥 대체로 잘 자요.
잘 자요. 그럼 건강하면 잘 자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좀 잘 못 자면 어떻게 된다?
계속 좀
예. 자, 그런 분들은 뭐가 문제가 있다? 다음에 좀 이게 분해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오래 남아 있어서 그래요. 그러면 어떤 현상이 발생되냐면은 치매가 좀 생길 수 있는, 이해가 됩니까? 그러한 이제 연구 결과가 있으니까 이제 또 알맞게 드시는 게 좋겠죠. 모든 게 이제 잠을 좀 잘 못 자면 문제가 생길 수 있잖아요. 그죠? 자, 인간이 이제 세 가지를 잘해야 되죠. 그게 뭐예요?
식욕, 수면욕, 그건 성욕.
오, 그 다음에 성욕이 아니고 배출을 잘해야 된다는 거.
아니, 대체로 그렇게 얘기를 하길래.
그래요.
아, 네.
그래요. 아무튼 잘 먹고 잘 자고 이제 소변이든 대변이든 잘 봐야 뭐하다?
건강.
건강하다. 자, 그런 거죠, 그죠? 자, 근데 이제 그곳에서는 어떻게 됐다? 잠들지 않는 수도원이라는 별명을 얻게 되는 거예요. 잠들지 않는 수도원이가 뭐예요? 밤새도록 뭐한다?
기도.
24시간 뭐해?
기.
기도하는 거예요. 자, 한 사람 가고 나면 또 한 사람 와서 계속 기도가 끊이지 않고 하는 거예요. 이해가 돼요. 그런 이제 우화가 생겼고, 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카페 이름이 뭐다? 카페 이름이 뭐 칼디의 전설이라고 이름을 지어놨어. 그분이 이제 프랜차이즈를 했어요. 근데 어떻게 됐다? 문제가 생긴 거예요. 뭐가? 등록을 안 한 거예요. 무슨 등록? 이제 상표 등록을 안 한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어떻게 했다? 칼디의 전설이라는 이름으로 등록을 해버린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한테 뭐 했다? 카페를 이제 가지고 있었는데, 이제 여기에다가 너가 상표 등록이 안 돼 있는데 내가 등록됐는데 이름 쓰려면 돈을 내놔라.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이 열받잖아. 그래가지고 돈을 못 주겠다. 그래가지고 어떻게 했다? 간판을 다 바꿀 수는 없잖아. 그냥 앞에 거 떼는 거예요. 두 장. 칼디 떼고 뭐 커피의 전설이라고 해서 이제 뭐 영업을 했다. 뭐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뭐 있으면 상표 등록 같은 거 해놓으시기 바랍니다.